로드글라이드 스페셜.
네.
우리 드림할리레인저스의 세컨 로드글라이드 스페셜.
저 후미로 바뀌었는데요.
어, 후미, 후미로 바뀌었냐?
네.
알겠어. 로드글라이드 스페셜 신형. 이거는 요, 요, 요건 안 했어.
이 상, 이 상태는 다 순정인데.
요거는 왜 눈썹 눈썹 하면 이쁘다고 하던데.
네, 그건 안 했어요. 그 야매래요. 야매를 해야 된대요.
어.
요거 신청했고, 여기 이제 엘이디 등,
뭔데 이게? 아, 여기다 엘이디 등 할 거야?
예,
아, 근데 여기는 막히는 거야? 그럼 엘이디 등으로 그냥 뭐야, 라이트야?
예, 라이트 들어가는 거죠.
아, 그거 이쁘긴 하겠다.
양쪽 사이드. 아, 여기가 바람이 막 이렇게 막 많이 들어오긴 하더라고.
어. 여기서, 여기서 보니까 이 구멍이 좀 심하네. 많이 들어오겠다, 바람이. 그리고 이제 요건 이제 쿠리아킨 엘이디 등 한 거고, 이건 원래 있는 거지.
예. 고.
아드병 투어링 투어백.
예. 코백하고 머플러 바꾸고.
어. 머플러 에스엔에스 걸로 했네.
예.
이거 구변했어?
그거는 다, 예?
구변했어?
다 했고.
어. 어.
내피는 안 했어요, 따로.
어.
머플러, 엘이디, 이게 원래 백이십 얼마래.
응. 그치, 백이십오, 어.
다 백만, 백만 원 돈 했어요. 백만 원 정도. 이십만 원, 이십 원.
그러면 그 구변까지 다 세트를 해준, 해준 거네, 그냥.
어, 다 해서. 예.
구변 한 이십만 원 달라 그러는데, 원래.
예.
아, 참, 이게. 이게 참 쓸, 이게 안 쓸모가 있어, 진짜.
음, 아, 이거 괜찮아. 이거를 내가 얘기를 안 했어.
뭐를?
이거를 여기다 연결했어야 돼.
그 오일 펌프에 내 거는. 야, 그러면 수납 장난 아닌데?
여기 수나.
그러면 여기, 여기에, 여기에. 수납 장난 아닌데? 이쪽도 있는 거야?
예, 반대쪽이.
아, 이거 수납이 좋구나. 이거, 안 시려?
어, 짝!
<laughs> 손 안 시려?
아유, 아유.
짱이야? 이거 좀, 이거 컨셉에 너무 안 맞아.
그럼 손에 땀 난다, 이걸? 아니야, 이거 너무 좋아.
<laughs> 자, 소리!
많이 바뀌어.
좋아, 좋아, 좋아. 땡겨, 땡겨.